아이, 까불지 말고 얼른. 아이고, bless you.
이거는?
다 샀어 이제 양파도. 자,
그는
족발 어때?
홀발 먹을래.
어, 오랜만에. 어우, 가자.
어디 있는데?
어, 가자. Go street.
아빠 하나?
<laughs> 하나 사, 희엘아.
이거?
어, 그 대신 젤리 안 사지? 희엘, 그 대신 젤리는 안 사?
얼마지? 왜 엄청 비싸네?
엄청 비싸지.
내 사자.
<laughs>
먼저 이거는 이렇게.
어? 충전해서 쓰는 건가?
어, 맞아. 손 안다.
어우, 손 닿다.
아, 이거 얼마지?
어이구.
이거는 김치초 거, 이거는 엄마 거.
이제 그만 사야 해.
이거. 와, 나는 이것도 있다.
헉, 진짜네.
이거 두 개.
이거 뭐야? 빨간색. 이거 뭐야? 이거 뭐야?
그건 애기 거지.
이거는?
그건 걸레잖아. 뭐야, 인형이네?
이거 뭐야?
희엘아, 엄마 잘못 들어왔어. 여기 나가자.
엄마 이거 뭐야? 이거는 이렇게, 이거는 살려.
어, 그건 달려.
이거는 안 주고 살려.
어허. 아, 그거는 안 주고 달려?
어.
희엘이 너무 많이 사서 이제 그만 사야 해.
어.
진짜야?
어, 맞아.
<laughs> 희엘이 말도 잘 듣네.
어, 맞아. 피자가 다르네?
엄청 멋진 비행기인데.
괴물 지금 엄청 커요. 안 보일걸?
이야.
빨리 가자. 나 따질래. 좋아. 서울 폭포.
다시 볼뽀뽀 다시 해줘야지. 안녕.
<laughs> 많이 붙을 거야.
많이 보고 싶을 거야?
어.
아빠도. 안녕.
아니요.
재밌게 놀아.
어디가 아빠?
아빠 찔로 학교 가지?
한국까지 학교가?
아니, 찔로 학교.
이 책에 있는 게 뭐.
어?
뿡.
<gasps> 진짜 멋있는데?
아빠 깜짝이지? <laughs>
아, 이거 아빠가 보면 깜짝 놀랄 것 같아?
응.
이야. 오랜만이야. 해.
어, 엄마니마.
Long time.
No time.
No see.
No see.
와.
와, 간판 새로 생겼네?
어, 이거 뭐야?
멋있다.
어. 좋겠다.
자, 뽀뽀. 볼 뽀뽀. 많이 보고 싶을 거야. 응.
엄마 찍어.
<laughs> 찍었어. <laughs> 맨날 찍으래.
<laughs> 안녕.
안녕.
갈게요. 가요.
안녕.
어.
예. 아, 저 하품하는 것 좀 봐.
살살살 조심. 이게 안 지워진다고. 베이킹은.
엄마 가자.
근데 희엘이가 사람들 주기로 했잖아.
아, 맞다.
그치.
Thank you.
와.
응.
Thank you 해야지, 희엘아.
Thank you so much. Thank you.
Welcome.
<laughs> Welcome.
Wow. <laughs>
<laughs> Thank you. 태풍이 앉아. 태풍이 앉아. 태풍아. 앉아. 앉아. <laughs> Bye. Have a good day 해야지.
Happy day.
<laughs>
커피.
컵케이크 하나 더 줘, 희엘아. 컵케이크.
커피.
Have a good day 해야지.
해도 day.
<laughs> 야, thank you. Good day 해. 태풍아 일로 와. Have a good day 해야지.
가자.
있어? 응.
C, E, C.
예.
그리고 헌금도 혼자 잘할 수 있어. 오케이? 자, 이제 가자.
Let's go together.
Thank you.
You are here, moving in our midst. I worship you.
I worship you.
그게 뭐야?
씨야.
씨앗? 엄마도 한번.
이거 크락. 기다려요. 충충 울려.
아, 기다리면 주렁주렁 열려?
어.
어머.
뭐 어떻게 할래?
엄마는
도시간?
바퀴 그 핑크인데.
괜찮아.
빨간색. 에이, 잘 안 묻혀지네.
안 되는 사실. 다시. 가자.
다시 한번 해줘. 안녕.
안녕.
바이바이.
바이바이.
녹는 게 아니고 빨리 말라라.
말라야. 안 말라. 빨리. 시간 늦어. 빨리 말라.
탄도.
What was about to
It's good. <laughs>
Ah, bobo. Mina manje mina ngathi ngadla nofana.
Indzawo lenkulu.
Ngangithola sithatha wona.